네, 안녕하세요. 거읽남입니다. 오늘은 어, 강원도 춘천에 있는 어, 더 플레이어스 골프클럽입니다. 어, 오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고요. 어, 오전 여섯 시 사십팔 분 티업이었는데 지금 이제 전반 마치고 이제 후반홀 시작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어, 이벤트가 있어요. 어, 지금 보이시는 이 홀, 이 홀에서 이제 아일랜드 파파이브 홀인데 이 홀에서 버디를 하면 그린피 이만 원 할인권을 지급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예. 그리고 단, 어, 오늘 만약에 이 버디를 했다 그러면 오늘 그린피 할인을 적용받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날 혹은 다음번 오는 날 그때 그린피 이만 원 할인 적용을 받게 되겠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깜짝 놀라지 마세요. 사실은 제가 방금 이 홀에서 버디를 하였습니다. 여러분, 다음에 오시면 여기서 꼭 버디하시고 그린피 할인 받으세요. 거읽남이었습니다.